방금 보신 쇼츠에서 말씀드렸죠? 오늘은 숙면에 도움되는 음식과 오 분 간식 비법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밤마다 뒤척이고 다음 날까지 피곤한 날이 반복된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의 꿀잠 비밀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 중 많은 분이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십니다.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면 낮에는 집중력 저하, 면역력 약화, 체력 감소까지 이어지죠. 사실 숙면은 단순히 잠만 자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건강 필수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음식과 숙면은 무슨 관계일까요? 우리 몸은 수면 중에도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을 만들며 뇌를 회복시킵니다. 이 과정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면 깊은 잠에 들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특히 트립토판, 마그네슘, 멜라토닌이 풍부한 음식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자연스러운 수면을 돕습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한 숙면에 도움되는 세 가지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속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수면 호르몬 생성을 돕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따뜻한 우유입니다. 우유 속 칼슘과 트립토판은 뇌를 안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음식은 아몬드입니다. 아몬드 속 마그네슘은 신경과 근육을 이완시켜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들게 합니다. 그럼 어떻게 쉽게 챙겨 먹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오 분 숙면 간식 레시피입니다. 일. 바나나 아몬드 요거트 볼. 그릇에 플레인 요거트를 담고 바나나 슬라이스와 아몬드를 올립니다. 원하시면 꿀 한 스푼으로 달콤함을 더할 수 있어요. 이. 따뜻한 바나나 우유. 우유를 데운 후 바나나를 갈아 넣으면 부드럽고 달콤한 숙면 음료 완성. 단 오 분이면 끝나고 저녁 늦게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취침 시간은 몸의 생체 리듬 유지, 잠자기 한 시간 전 스마트폰 티비 사용 줄이기는 뇌를 안정, 가벼운 스트레칭은 근육 이완과 혈액순환, 적정 실내 온도 유지는 쾌적한 수면 환경. 오늘은 숙면에 도움되는 음식과 오 분 간식 비법, 그리고 생활 속 숙면 습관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바나나, 아몬드, 따뜻한 우유 기억하셨죠? 오늘부터 단 한 끼라도 실천하면 내일 아침이 훨씬 상쾌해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건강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건강 숙면 비밀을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에 도움되는 습관 루틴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